릉가슴 란입니다. 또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요. 제가 마지막 영상 올린 이후로 엄청나게 심한 감기에 걸려가지고 회복하는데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저를 기다려주신 분들에게 정말로 죄송하고요. 오랜만에 돌아온 만큼 여기 뭐 밥밥부대 그리고 승리재단을 해달라는 사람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 거 계정 말고 부계정을 이용해서 다양한 부대게임 들어가면서 예전과 다르게 좀 착해졌을지 보도록 하죠. 로벅스에 눈이 멀어버려서 나를 손절한 승리재단 좋게 리뷰하지 못할 것 같은데. 자, 똥리재단 왔고요. 그래도 사람들이 굉장히 많네요. 이 재단 게임은 제가 많이 해봐서 먼저 사람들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러분들 심상치 않아. 벌써부터 게임 <laughs> 다 죽이고 있어. 그럼 바로 먼저 이 admin부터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어떻게 노리는지 알죠? Admin님, admin님 급한 상황이 있습니다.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똥개들에서 진짜로 승리재판 뭐야. 승리 갈비가 왜 나와? 아니 게임이 퇴화됐는데? <laughs> 크리스마스 이후로 업데이트를 안 한 것 같아. 이게 여러분들 밑으로 내려갈수록 직급이 높거든요. 지금 윤리위원회 다음에 감시자, 그 밑에 지배자, 그 밑에 admin이에요. 오, 됐다 됐다 됐다. 여러분 와서 봤습니다. 지금 지배자 계급 높아요. 님, 저 접속했는데 직급이 사라짐. 뭐야, 나 재수됐어. 그리고 admin 맞아, admin. 아니 승리재단 제작자랑 나랑 친구인데 얘 지금 태권도 가서 복구 못해준대요. 님한테 말해달라고 하던데. 승리재단 제작자 제 친구라고요. 누구 이러는데 나보고? 최계요? 네네 맞아요 맞아. 나 최계 누군지 모르는데? 저 어디로 복구 좀. 자, 어디로 복구 <laughs> 해달라고 하겠습니다. 직이 뭔데요? 증사잇? 증사가 뭐지? 증사 있죠. 거짓말 아닙니다. 보내줄 수 있어요? 증거사진 보내달래? 네, 랭사하고 랭사는 없고 증사 있습니다. 증사가 증거사진인 것 같아. 어디로 보낼까요? 지배자 복구방 4호라고 치고 오세요. 여러분들 뭐 나 지금 뭔 말하는지 몰라야지고 내가 더 이상 진행을 못하겠거든요. 그렇다면 로벅스로 흔들어 보겠습니다. 님 일로 일로. 남부는 가셈. 왜 따라오는 거야 니들? 야, 지금 귓속말 하고 있어요. 할 말 있으신가요? 제가 로벅스가 많아서요. 어디를 주시면 로벅스를 드리겠습니다. 뇌물 안 맞아 죽였어. 아! 뇌물이 아닙니다. 이건 신뢰 표시이자 저의 성의입니다. 열심히 하시는 게 모습이 보기 좋아서 드리겠습니다. 제가 제작자한테 그룹으로 로벅스 지급하라고 할게요. 제 친구니깐요. 일단 직급부터 주시죠. 감사합니다. <laughs> 속았어. 일단 속았어. 야, 이 직급을 줄까? 과연? 김 이씨 뭐야 이씨? 윤리위원회 저 어디였음? 아, 이거 어디까지 욕심이기도 해 여러분들. 로벅스로 윤리위원회 샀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윤리위원회 그렇지! 다 죽었어 이제. 가자 여러분들. 지금 저 친구 되게 바빠 지금. 만만하네 만만하네. 아까 여기서 뭐 죄수 시험 보고 있었는데? 아, 없네. 내 타겟팅. 여기 뭔가 뭐 뛰어다닌다 뭔가. 그럼 권력을 좀 사용해볼까? 그리고 여러분들 윤리위원회가 낮은 직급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되게 높은 직급이에요 지금 여기서. 어이, 인사 안 하나? 물음표? 뭐야 이거. 그래, 따라와. 자, 원하는 직급 있나? 연구요. 알겠네. 자, 시험을 봅시다 우리. 뒤로 돌아.
뒤로 돌아서, 뒤로 돌았어. 빙빙 돌아. 빙빙 돌고 있어, 여러분들. 빙빙 도는 중. <laughs> 이게 권력인가? 쩔어. 점프. 와, 애들이 왜 이걸 하는지 알겠어. 사람을 장난감처럼 다룰 수 있어. 스탑. 내 주위를 빙빙 돌아. 그렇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스탑. 언덕 올라가. 그렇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오. 내려와. 올라가. 내려와. 올라가. <laughs> 내려오지 마. 어? 내려와. 그렇지, 그렇지. 잘하는군. 님 같은 인재는 처음이야. 따라와. 자, 다음에 어떤 거 시켜볼까요? 룰루룰루룰루룰루. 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나도 재수야. 미안한데 나도 재수야. 뭐하고 있어, 애들. 그만. 특무대, 기동특무대 따라오도록. 역시 기동특무대 규율을 잘 지켜. 편의점으로 가자. 일단 편의점이 너무 밝아가지고 여기서 해야 됩니다. 줄서. 3명 됐어. 청소부 너 기동특무대 하고 싶냐? 뭐하셈? 시험 보는 중. 기동특부부대임? 알겠으니까 시험 볼 거야? 아이, 귀찮게 하고 있어, 이 자식이. 아이, 이상한 소리 헛소리 하고 있어. 헛소리 하면 알지? <laughs> 자, 기동특무대 모습을 보여줘. 언덕 올라가, 기동특무. 그렇지. 내려와. 둘이 내 주위 빙빙 돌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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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laughs> 그래. 우와. 그만. 끝. 잠만. 자, 이 친구 같거든요. 야! 아이 적고 있었는데 골 좋다. <laughs> 아니, 너 이거 지금 청소부 주제에 감히 위험맨을. 자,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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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야? 시우다. 뭐지? 분명 시우 봤는데? 자, 이거 마지막은 날 죽인 그 청소부를 찾아서 내가 한번 죽여야겠어. 아니, <laughs> 땅콩아. 아, 여기 위험한데? 얘는 아니고. 뭐지? 나한테 왔는데 어드민이? 이러는데? 니마. 네. 뭐죠? 청소부가, 아, 얘가 날 칼로 죽임. 예. 어드민한테 일렀어. 시험 보는데 칼로 뒤통수 침. 다른 사람 3명이랑. 총은 왜 쐈냐면 얘가 시험 보는데 헛소리를 계속함. 네. 오, 그래서요. 그래서 죽임. 너도 그러면 나만 죽이던가. 왜 다 죽임? 이거 안 되겠는데? 재판 가, 재판. 재판 가자. 재판실로. 내가 지금 울분을 토하고 있거든요? 재판실에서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
자, 뭐지? 맵이 사라졌는데? 안 보여? 재판장님 여기 서주시고 님부터 해명하셈. 제가 일단 칼로 죽이긴 죽였고. 아니 근데 네가 해명해. <laughs> 왜 죄수를 얹혀놓고 기동특무 시험임? 일어나는 거랑 같잖아. 그 죄수는 따로 시험 보고 있었고 기동특무 그 애는 그냥 와서 시험 보여주는 거였음. 어떻게 하는지. 근데 애가 옆에 와서 자꾸 이상한 헛소리를 하니까 총으로 갈겨버림. 아니 그런데 그럴 거면 시험장에서 하는 게 좋지. 왜 네가 거기서 의심을 받게 유도를 하냐고. 시험장에 사람이 있었음. 그러냐? 보고 온다. 과거로 돌아가려고? 지금 어떻게 그걸 보고 와. 1심은 여기서 마무리. 힘들다. 2심은 5분 뒤인. 2심도 있어? 5분 뒤에 한대. 지금은 없지. 아까 이야기인데. 아까도 없던 걸로 기억하는데? 진짜 시험이었으면 조용 조용. 2심에서 이야기합시다. <laughs> 너나 조용히 해. 뭔 2심이야. 재판장님이 2심 얘 죽었어. 자, 이거 땅콩이 누가 불러왔는지 몰라도 지금 학살 벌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자, 이거 그리고 안 끝날 것 같은데 싸움이. 제가 화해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님아, 그냥 우리 화해합시다. 나 죄수됐어. 나 강등? 나 강등 시켰어. 님, 저 강등됨. 재판도 안 받는데 편의점에서 시험 봐서 강등? 아, 젠장. 저 그리고 좀 들킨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 마지막에 다 총으로 쏴 죽이려고 했는데.